Um, I saw wow 애들 색깔놀이도 안 시켜놔가지고 이거 이것저... 적피아를구분하기 어렵다 <놀람> 음... <놀람> <놀람> 와 날아온다 우리 폰도 다 죽겠다야. 300명이나 죽었어? 누가 죽였을까? 팀킬 했나보다. 얘들이 죽인 애들은 300명이 절대 안되는데. 아까 그 폭탄 던지면서 팀킬 했다. 얘가 다 팀킬 했네. 딱 보니까. 얘가 팀킬 했네. 어, 이거 300명은 죽은 숫자가 아닌데. 이게 죽인 수거든요. 킬스야 이게. 팀킬 당했다. We hunger for battle. For orders. At your command. orders. 아 우리가 이렇게 이기니까 국력이 상승해서 그거 됐나보다 얘들이 쫄아가지고 어 국력이 약하다 아 그게 국력 평판이구나 알겠다 뭐 이렇게 많냐 일단 후퇴를 좀 해볼까? 야, 어디까 아니 도시에 들어가라고? 원래? 이건 또 뭔가? 나르보, 나르보. 나둘셋넷 다섯. 일회용 군대를 모집해야겠다. 일회용 군대. 왜 약함이지 아직도? 그리고 왜 이게 떨어졌지? 한번 도망갔으면 끝이지. 어뭐 많다. 웅성탑이 짱이야. 굶겨 죽이는 게 제일 좋겠죠. 처벌한다. 옮겨 죽이는 것도 좋지만 바로 죽이는 것도 좋죠. 조져. Ready for battle. We hunger for battle. 오케이 서로만 분리 주자. 이제 어 적이 하나 남았네. 저 땅도 수복할 때가 왔다. We h 은 버리고 아, 잘 나간다. 아우, 잘 나가. 진짜 순조롭네요. 어, 너무 좋다. <laughs> 그때까... 이때까지 진짜 지옥 같은 나라를 보냈는데, 아틸라가 지위하자마자 너무 좋네요. 아틸라가 아주 선왕이야, 성군이요, 성군. 역사는 왜곡되어 있네? 성군이요아틸라는 지금 몇턴째예에요 한번 보겠습니다좀이따가 2턴 <laughs> <laughs> 딱 4턴 네 이아오면은아니에 저렇게 멀리 있는 곳에 내가 갈 일도 없는데 천원까지 주면서 불가침 조향배자 아니 얼마나 얼마나 좋은가 네 아틸라 지위했습니다 반발 <laughs> 공공지수 보너스 바이러스 아니, 아니, 그렇지, for battle. March. Is that all? 안기 못 돼. 상내 주느라 턴을 많이 소비해서 이맞습니다 지금 112 턴이네요 상당히 지났네 꽤나 지배력이 왜 이렇게 높나 아 황제께서 지금 어몇 선장군이시냐 되게 높네 높을 수밖에 없겠다 아니야 너는 보병 대장을 하라. 이거 너 장교부터 다시 시작해. 얘는 충성도가 낮으니 주지 않고. 지금 훈조가 어디 있나요? 어이 뭐야? 어딜 가이 자식아? 야, 이게 개꿀이다. 훈족 어디? 여, 어, 여기로 왔네 서로마인드를 싫어함. 경쟁상대가 될만한 제국을 지우고함. <laughs> 나개 싫어하겠네. 나 어떡하지? 아, 왜 서로마인드만 싫어해? 동로마 바로 옆에 있으면서... 아, 검색을 할 때마다... <laughs> 검색 자주 해야겠네요. 검색 은필 수인 것으로 병력 이 저기, 로 가서 어떻게 이길 수있 을까？이거 호구？야, 이건 호구 라고. 한때 저 프리타니아까지 모두 이 질매의 것이었거늘 현실 반영입니까? <웃음> <웃음> 서로마가 아무래도 더 정통성이 있지 그래도 동로마보다는 동맹들이 없는데 동맹들 초재하자 동맹들 없는데 뭐 <laughs> 아무도 안 오겠지 그럼 인구 4가 필요하네 이거 페어 부수는 것도 산업혁명 좋았어, 좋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돈이 없네. 1만 유산 기술인 자연 철학을 사용하지 못한 이럴 수가. 이젠 다시 군대를 어... 오랜만에 무역 좀 다시 해볼까? 오 드디어. 치들이 300원이야 이득인데, 아 400원이나 이득인데 해야지. 오 무역 막하기 시작했다. 함대를 하나 더 만드는 게 좋을까요? 유산 보관. 그데 네, 창설할 수 없음 왜 자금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총독이라 뭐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가이우스부클레스 클루스 얘야? 어머나 세상에 충성이 2네 빨리해 빨리 저거 함장 바꿔야겠다 아니야 해군인데 뭐 괜찮겠지. 교회 통합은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라틴 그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교를 좀더다더잘 전파해서 이제 문화 충돌을 좀 없애지 않을까요? 장기적으로 보면. 공공질세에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영향을 끼칠 것 같네요. <laughs> 안된다, 저거 내 거야. 왜 다들 충성도가 이렇지? It's weird. 자, 다음 턴인가요? 아니면 두턴 남았지? 전쟁 준비를 해야 되는데, 로마 블레이 주의자, 로마 분리 주의자. 이제 도어. 또 어디 있지 로마 분리 주의자, 아, 여기 있구나. 말은 여길 조지면 끝난다. 가자. 저길 조진다. 이 평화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끝나겠지. 제대로 힘을 키운 훈적들이 오면은 끝장날 거야. 어, 왔다. 아. 어. <laughs> 안 돼. 안 된다고. 와, 69세랑 지금 69세랑. 결혼해, 어. 축복을 내려줄게. 얘들은 항상 풀부대 유지하면서 오네. 진짜 항상 그래. 너무 무섭다. Commander, advance. Is that all? You have further orders? Soldiering, it's a good life. We need good fighters ready for battle. 음. 네 이제 수도 군단을 전진 배치하려고 합니다. 두 톤이나 기다려야 되네. 이걸 하지 말고 용병을 고용하자. 아, 그게 없네요. 공성 유닛. 공성 유닛은 도대체 어떻게 생산한 걸까? 아직도 모르겠네. 군사, 모집, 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구나. 아하. 이제 알겠네. 아 씨. 뽑고 왜 있나 했는데. 깨달았다. 운족 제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온다. <laughs> 아니, 얼마나 멀리 오는 거야? <laughs> 아, 몇 부대세요? 아아아암 아, 걸린다. <laughs> 아, 숨이 턱턱 막히는데. 흠. <laughs> We must follow separate 지 봐라. 사생아 겁나 출산하네. 이거 전부 다어 유목민 얼마나 많길래 132낙 쳐두셔가지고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너무 많다. 잠깐, 어, 잠깐 휴전 하자. 싫어, 싫단 말이지. 야 이제는 좀아 이걸 코앞에 둬가지고 애들이 복원하자 복원해 충성심 충성심 오 무난하군 용병 바로사. 어. Yes.